다음 주부터 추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주말에 또 출조를 합니다. 주말에 의암호를 들렸는데 의암호에 자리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의암호 위 춘천댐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왔습니다. 여기는 춘천댐 상류 쪽입니다. 근데 차가 여기 들어오질 못해서 짐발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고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주말에 출조했습니다. 또 짐을 들고 왔다 갔다 하니까 아유, 또 맥이 빠지네요. 이 꾼들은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자, 오늘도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은 아까 의암댐에서 한번 하루 하려고 거기 봤는데 조사님들이 주말을 맞아 엄청나게 많이 있어서 제가 여기 춘천댐 상류 쪽으로 지금 올라와 봤습니다. 그나마 자리가 이렇게 있어서 물이 좀 맑아요. 자리가 좀 있어서 여기서 한번 오늘 하루 하고 내일 한 오후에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물이 좀 맑고 하고 조금 그게 좀 옥에 튀네요. 물만 좀 물 색깔만 괜찮으면은 좀 붕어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기대를 걸고 한번 또 재미나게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제 낚싯대를 제가 둘, 넷, 여섯, 여덟 대를 편성했습니다. 제일 긴 데가 42대, 그리고 40대, 제일 짧은 데가 30대, 그리고 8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듯이 지금 6초들 수초들 넘겨서 쳤습니다. 지금 오늘의 쓸 미끼는 식물성 글루텐, 일성에서 나온 식물성 글루텐이랑 동물성 글루텐인데 안 가져왔네. 동물성 글루텐 가져와야지.
자, 동물성.
아니 후배가
<laughs> 대전에서 왔다고? 어?
대전에서 충주 거쳐서 왔잖아.
대전에서 충주 거쳐서 왔어?
어.
자, 이 동물성 글루텐, 식물성 글루텐 50대 50으로 섞어서 오늘 또 붕어를 또 한번 불러 모아 보겠습니다. 붕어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 댐낚시가 항상 힘들어요. 힘들기는. 우리 또 아우님이 저 대전에 거쳐서 충주에 거쳐서 여기까지 왔다고 또 얘기를 하려네요. 아이, 한 50 정도 글루텐을 좀 개고, 식물성 글루텐. 여기 또 거래는 올 봄에 왔었나 본데, 올 봄에 오고 지금 처음입니다. 가을에 지금 왔는데, 여긴 나왔다 하면 좀 씨알은 큰데 지금 마리수는 거의 보기는 힘들고요. 낱마리 수준이에요. 낱마리 수준. 네. 한두 마리라도 보면은 성공이라고 생각해야죠. 그래서 좀 숙성을 시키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새우 쪼래기, 이거 집어용입니다. 뭐 옥수수 보리 건빵, 뭐 초강력 집어제라고 요걸 쪼래기를 한번 쫙 앞에서 좀 뿌려 놓고요. 한 봉 정도는 뿌려야 되겠죠. 그거 찌 좀 버려라. 아, 진짜. 찌라고 어서, 아유, 진짜. 옛날 집에 일제시대 때 쓰는 찌 같아. 낚싯대를 왜 버려, 그거. 어차피 잊어버릴 것이 싸구려 사갖고 댕기는 게 낫지.
싸구려는 아니야, 형. 다 똑같아요.
지금은 싸구려지. 누가 그거 사? 옛날 얘기하면 안 되지.
형 같은 그 전문점은
이거 엄청나게 비싼 거야.
얼마인데?
40만원. 사 있다가 40만원.
뭐 충주에 가서
그래, 비싼 거야, 이거.
근데 왜 그렇게 없어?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그 말을 많이 들어, 내가. 볼품이 없었는데 내가 던져보니까 가볍고 진짜 좋아.
어디 건데?
청아.
소주다.
청하 낚싯대는 동화에서 나오는 거야, 동화에서. 아이, 그런 거는 괜찮지, 그거는.
어?
저 소세지 괜찮지.
이거 형이 준 거야. 진짜?
볼품이 있잖아, 그거는. 아, 동원작지가 괜찮아. 300km를 달려서 여기까지 와서, 참,
350이야.
350km를 달려서 여기까지 와서 낚시 몇 시간 하고,
형 얼굴 보고 형이 만들어주신 또 밥도 맛있고.
참, 그런 거 보면 이게, 그거 뭐야? 뭐가 움직인다?
어.
친다 막?
또 들어왔어요.
배스지 뭘 들어와. 그러더니만 거기 가서 그냥 놀다 그러고 간 거야. 아, 참 대단들 해. 이 낚시의 힘이라는 게 진짜. 낚시꾼들은 딱 요 시간이 최고 좋은 시간이야. 근데 붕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 비를 탁 해줘야지. 아유, 야, 입질했는데. 싹. 아, 깨끗해졌다. 이따가 이제 초저녁 낚시하고 철수할 때 아주 편하게 할 것 같아. 아, 여기는 예전부터 참 춘천댐 터가 엄청나게 세다. 조사님들이 많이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나올 때는 그래도 큰 씨알들 붕어들이 좀 나오고 손맛도 당찬 손맛도 보고 그런 곳인데, 안 나올 때는 또 한없이 안 나와요. 지금 저쪽에 계신 분이 지금 한 보름 동안 있는데도 붕어 한두 수밖에 못했다 그러는 그 정도니 참. 근데 저는 이제 서울에서 여기가 그래도 100km 안짝, 100km 쪽 왔다 갔다 하니까 그렇게 멀지는 않은 곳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넓고 이제 댐을 워낙 댐 쪽으로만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꽝을 좀 많이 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충청도권으로 가서 한번 좀 찾아뵙기로 하고요. 아직 남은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 한 11시, 12시까지 좀 낚시를 하다가 그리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12시가 넘었습니다. 이제 짐을 정리하고 집으로 철수합니다. 감사합니다.